안녕하세요. 이광조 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채식인 또 비채식인의 모발 미네랄 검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27종의 미네랄을 검사하려고 하고 있어요. 뼈의 가장 중요한 성분인 칼슘, 또 마그네슘, 또 신경작용에 있어서 핵심적인 미네랄인 나트륨과 칼륨, 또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매개하는 구리라든지 또 우리 빈혈과 관련된 철분, 또 중금속인 납이나 수은, 또 조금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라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우라늄이 땅에서 이게 나오기 때문에 지하수를 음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우라늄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수질 검사에는 우라늄 항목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우라늄 제가 일전에 모 시골에 있는 학생들 50명을 검사한 적이 있었는데 그 학생들이 우라늄 수치가 상당히 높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높다가 아니라 매우 높다가 50명이 다 나와서 그게 왜 그런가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조사를 해보니까 그 시골 기숙학교에서는 그러니까 지하수를 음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미량이라 할지라도 조금씩 이제 축적이 되는 거죠. 특히 이제 동물 실험에 의하면은 쥐를 가지고 한 실험에 의하면은 수컷에서도 위험하지만 암컷에서 우라늄이 상당히 위험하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 가지 발암물질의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또 알루미늄 같은 경우도 이제 좀 검사를 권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일전에 저도 이제 모발 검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알루미늄 수치가 다른 거는 다 정상 수준의 범위였는데 알루미늄 수치가 상당히 높았어요. 비정상적으로. 그래서 왜 그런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 제가 이제 연구를 한다고 밤에 캔 커피 음료를 매일 마셨었거든요. 몇 캔씩. 이제 그게 원인이 아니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검사를 하고 난 이후부터는 알루미늄 캔에 들은 거는 이제 거의 99% 안 먹죠. 이제 그래서 지금 이러한 미네랄들은 미네랄이라는 건 사실 이제 금속 이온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대부분이 이러한 금속들은 특징이 전자를 쉽게 받고 쉽게 이제 전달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화학 반응을 쉽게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인체 내에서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세밀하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 세밀하게 조절하지 않고 무작위로 이제 조절이 되면서 인체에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활성산소를 쉽게 만든다거나 또는 신경작용을 이상하게 만든다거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를 만들죠. 그래서 질병들 중에는 원인을 알 수가 없지만 이제 미네랄 수치나 이런 것의 이상에 의해서 발생되는 질병도 적지 않다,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어요. 아토피 이런 것도 미네랄 이상 때문에 생긴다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이제 과잉 행동증, 충동장애 이런 경우도 이제 미네랄 수치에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예를 들어서 나트륨과 칼륨은 뉴런의 어떤 활동 전이, 뉴런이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핵심적인 성분이에요. 신경작용이 일으키기 위해서는 세포 뉴런 바깥에 있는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들어오고 또 세포 안에 고농도로 있는 칼륨이 바깥으로 나가는 이제 작용에 의해서 신경이 전달이 되는데, 이런 문제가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마그네슘 같은 경우, 마그네슘은 이제 과잉 행동을 억제하는 억제성 신경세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마그네슘은 엽록소의 중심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으면 마그네슘이 결핍될 이유가 없는데, 현대인들은 채소나 이런 거를 적게 먹기 때문에 마그네슘 결핍의 상황이 많이 있죠. 이제 또 공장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수은이나 납, 특히 이제 해안가에서 어류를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도시인들에 비해서 수은이나 납, 카드뮴 이런 곳이 심하게는 4배까지 높다, 이런 연구가 대만에서 이제 이미 보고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검사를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이제 모발은 이제 측정하기 전 3개월 정도의 신체 내의 미네랄 정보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체는 미네랄 저장고가 주로 어디냐면 뼈거든요. 예를 들어서 칼슘 같은 경우는 인체의 99%가 뼈에 저장이 돼 있어요. 그런데 뼈는 칼슘만 저장을 하는 게 아니라 마그네슘이나 또 나트륨 이런 것들을 같이 저장을 해요. 그래서 모발에 있는 것은 3개월 정도의 신체 내 미네랄 정보를 잘 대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발 검사를 해보면 영양 결핍이나 과잉, 미네랄에 대한 이런 결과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미네랄 27종에 대한 종합검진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또 실제로 알루미늄 중독, 납 중독으로 인해서 학습 능력이 저하, 우울증 등이 보고된 바가 있어요. 또 아까 설명드린 대로 지하수를 상시로 음용하는 분은 검사를 정말 적극 권합니다. 외국 보고에 의하면 지역에 따라 지하수를 섭취함으로써 우라늄 농도가 높아진다, 인체 내에. 또 우라늄은 암의 중요한 발생 원인이 되고, 특히 암컷, 여성의 경우 암 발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요. 본 연구의 1차적 목적은 채식인의 체내 미네랄 농도가 어떤지에 대해서 연구하는 건데, 비채식인, 고기를 섭취하시는 분도 연구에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비교 연구를 해야 되니까. 근데 현재 일반적으로 일선 병원에서 검사 비용을 15만 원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본 연구에서는 연구 목적이기 때문에 5만 원으로 동일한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네. 그 다음에 모발 검사와 함께 심리 검사도 몇 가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구글 설문지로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 성격 5 요인은 심리학계에서 인정하는 personality, 개성, 성격과 관련된 거의 유일한 설문 지표예요. 또 우울증, 불안 이런 것들은 같이 이제 연결이 돼 있거든요. 우울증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 cognitive라 그래서 인지적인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우울증도 있고, 또 하나는 somatic이라고 그래서 신체 내의 어떤 호르몬이나 대사, 또 여러 가지 인체 내 영양소의 언밸런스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통계로 잡아 이제 분석을 해본 결과에 의하면은 그러니까 major depression이죠. 주요 우울증, 원인을 알 수 없는 우울증의 절반 정도의 원인은 인체 내의 생화학 지표로 설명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통계로 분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내드리고, 또 불안은 우울과 상당히 많이 겹쳐 있어요. 그래서 불안 때문에 우울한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단순히 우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불안 때문에 우울이 발생할 수 있고요. 또 자아존중감이나 효능감 이런 것도 같이 검사를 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검사 결과에 대한 분석표를 보내드립니다. 또 심리검사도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실 곳은 이메일 주소 vege research vegeresearch 골뱅이 하고요 gmail.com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때 신청하실 때 성함하고 전화번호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때 성함을 알려주실 때 검사자의 성함 그리고 통장에 입금하실 때 성함을 같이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안 맞는 경우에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전화번호를 보내주시는데 누락된 정보 같은 게 있을 때 전화로 문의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년월일, 뭐 가능하시면 시까지 적어주시면 추가적으로 이제 분석이 더 될 수도 있어요. 또 머리카락 채집 봉투와 설문지를 받으실 주소를 함께 보내주세요. 설문지는 이제 이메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또 비용은 5만원이고요. 입금하실 계좌는 국민은행 763601-04-118021 이광조 한국채식영양연구소로 해주시면 돼요. 입금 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vegeresearch gmail.com으로 성함과 금액을 알려주세요. 모발 채집 방법은 봉투에 안내되어 있습니다만 최근 3개월 동안의 신체 상태를 반영하기 위해서 모근 바로 위에서 4cm 정도 거를 채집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모발은 충분히 이제 100mg 정도가 필요한데, 이거는 이제 모나미 볼펜 끝부분, 이게 뾰족하게 나오는 부분 굵기 정도요. 볼펜 심이죠. 앞에 있는 나오는 부분을 정도, 100가닥 정도면 충분하다. 머리카락 양이 부족한 경우 분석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선행 연구에 의하면은 100명 중에 한두 명 정도가 이렇게 부족해가지고 검사 수치가 안 나왔는데, 따라서 부족하지 않게 이제 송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가닥 하면 아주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머리카락 이제 이쪽 저쪽 앞에 뒤에 옆에서 조금씩 가위로 조금씩만 잘라도 100가닥 금방 되거든요. 하루에 보통 사람들 성인은 한 50가닥 정도가 자연스럽게 빠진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만 방바닥 잘 쓸으셔도 100가닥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요. 이 미네랄 검사는 계속 이제 진행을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제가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모발 미네랄 검사를 진행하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은 언제든지 메일을 주셔도 됩니다. 전화번호는 0, 2, 3, 7, 8, 9, 6, 2, 5, 9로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이광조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